스마일라식은 대략적으로 한 250만 원 정도, 스마일 프로는 400만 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150만 원이 올라가는 거죠. 내가 그거를 정말 내 눈으로 느낄 수가 있느냐. 스마일 프로는 가장 큰 변화는 레이저 속도가 빨라졌습니다. 레이저 속도가 빨라지면 뭐가 장점이냐? 시력 회복 속도가 좀 더 빠르고 좀 더 절단면이 깔끔하고 좀 더 투명한 그런 각막을 얻을 수가 있다. 이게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레이저 속도가 빨라지니까 레이저가 나가는 시간이 많이 단축이 됐어요. 그래서 이전에 스마일은 30초 정도 레이저가 나갔는데 그 레이저가 나갈 때 움직여서 뭔가 눈하고 기계랑 결합되어 있는 게 풀려버리면 이게 석션 로스 또는 흡입링 이탈이라고 해서 레이저가 엉뚱한 곳으로 나가거든요. 그러면 더 이상 수술 진행이 어렵고 스마일은 여기서 더 이상 진행이 안 돼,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굉장히 중요한데 스마일 프로는 이게 10초 미만, 7초에서 8초로 줄었습니다. 수술 받는 입장에서 마음의 부담이 줄어든 것도 있고, 더 중요한 거는 그런 석션 로스, 흡입링 이탈 부작용이 이제 훨씬 더 이제 줄어들 수 있겠죠. 또 하나는 수술을 하기 위해서 시축을 정확하게 잡는다라든가 난시가 있으면 난시축을 정확하게 보정을 한다든가 하는 것들이 예전에 스마일에는 그거를 기계적으로 자동으로 해주는 게 없었기 때문에 수술을 하면서 매뉴얼로 보정을 합니다. 그래서 동공과 중심축이 서로 다르다 그러면 살짝 옮겨다 놓고 우리가 수술하고 이런 식으로 이제 수술했었는데, 스마일 프로는 그런 위치를 수술 도중에 정확한 중심축 위치가 어디다 라는 거를 실시간으로 표시를 해주는 기능도 있고, 또는 난시의 축을 자동으로 보정을 해서 맞춰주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데이터가 더 반영이 돼서 좀 더 정밀한 수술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스마일 프로로 하면 누구나 모든 사람에게 분명히 장점은 있습니다. 하지만 특별히 장점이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먼저 각막 크기가 평균보다 훨씬 더 작다든가 굉장히 크다든가 아주 볼록하다든가 아니면 각막이 납작하다든가 이런 눈은 흡입링 이탈의 가능성이 좀 더 있기 때문에 스마일 프로로 하는 거를 좀 더 권해드리고 있고요. 자, 또 하나는 중심축과 내 시축과 동공의 차이가 많이 나는 분들, 또는 난시가 굉장히 많아서 우리가 중심축이라든가 난시축이 조금만 어긋나면 이것 때문에 시력의 퀄리티가 굉장히 많이 영향을 받을 수도 있는 이제 그런 분들은 스마일 프로로 하는 게 좀 더 유리하겠습니다.